안녕하세요. 어, 여러분들 제 영상 보시면은 어, 제가 한 번씩 캔 오프너로 이 통조림 같은 거를 어, 따고 그러는데 어, 그거 보시면은 여러분들 아마 이상하게 생각하실 거예요. 요즘 우리나라 같은 경우에 대부분의 캔이 식당용 대형 캔 외에는 가정에서 우리가 먹는 소비되는 이런 캔들은 대부분 이렇게 원터치 캔으로 돼 있어서 그냥 따서 바로 먹으면 되는데, 왜 굳이 이 뒷면을 막힌 쪽을 캔오프너로 수거해 가면서 따고 있을까, 아마 궁금해 하시는 분이 많을 것 같은데요. 제가 이유를 설명해 드리겠습니다. 어, 지금은 원터치 캔이라 사실 국내에서는 이 캔오프너가 크게 필요는 없어요. 그건 맞는데요. 그래도 왜 멀티툴에 있는 캔오프너가 필요하냐? 어, 저는 뭐 많은 분이 아시겠지만 캔오프너 사용 방법을 모르시는 분이 꽤 많기 때문에 제가 한번 이런 식으로 사용하는 거다 하고 제가 보여드리기 위한 그런 게 있고요. 그리고 캔오프너가 필요가 없는 게 아니고요. 이런 것 지금은 이거는 가스가 들어있는데 다 쓴 부탄가스 그런 거 버리실 때 이렇게 구멍을 캔오프너를 이렇게 물리셔 갖고 구멍을 양쪽으로 한 두 개씩 뚫어 주시면은 어, 나중에 이제 재활용이나 압축하는 과정에서 폭발 위험도 방지할 수 있고요. 어, 그래서 캔 오프너는 필요합니다. 굳이 뭐 이거 아니래도 뭐 송곳이나 이런 걸로 망치로 쳐서 해도 되지만, 그러다가 괜히 부상의 우려도 있지만 캔 오프너는 그냥 지렛대 원리를 이용해서 이렇게 끝에 걸으신 다음에 이렇게 그냥 눌러주시면은 구멍이 뚫리기 때문에 그런 쪽으로 부상의 위험도 없습니다. 어, 그리고요, 제가 그 원터치 캔을 일부러 이 뒷면을 따는 이유는요, 굳이 제가 설명을 드리자면 이렇게 따게 되면은 물론 뭐 이러면 편하겠죠. 예, 이렇게 따는 과정에서 잘못하면은 부상에 이런 데 베일 수가 있고요. 부상의 우려도 있고, 이게 적당하게 따면 되는데 우리가 통조림이라는 게 이것도 꽤 큰 건데 어, 모르겠습니다. 저 같은 경우는 하나를 거의 다 먹질 않아요. 그래갖고 남기는데 요 정도 따면은 뭐 이렇게 닫았다가 또 나중에 먹었다가 냉장고에 넣었다 이렇게 하면 되는데, 이게 좀 몇 번 왔다 갔다 하면은 이렇게 띄어져 버리게 됩니다. 그러면은 이거를 이제 물론 여기다 비닐로나 뭘로 싸서 어, 이 내용물이 먼지가 들어가거나 그러지 않게 방지할 수는 있지만, 그러면 또 손이 더 가가, 더 가기 때문에 불편하고요. 어, 캔이 이렇게 완전히 오픈이 돼 버리면은 내용물 속에 이렇게 들어가 버리니까, 어, 그래서 저는 조금 귀찮더라도 이렇게 캔을 안 따고 일부러 뒷면을, 예, 뒷면을 이렇게 따서 어, 먹고 있습니다. 예, 한번 이거는 전진형 캔 오프너라 조금 오래 걸리는데요. 뭐 어쨌든 후진형이 됐던 전진형이 됐던 저도 전진형은 잘 사용을 안 해갖고 익숙지가 않은데 시간도 오래 걸리고 전진형은 예, 이렇게 따서 예, 확실히 전진형이 시간도 오래 걸리고 까다롭습니다. 근데 끝을 작은 일자 드라이버로 이용할 수 있는 장점이 있어서, 어, 전진형 캔오프너가 그런 쪽으로는 좀 장점은 있는데요. 예, 확실히 후진형이 캔오프너는 편합니다. 예, 이런 식으로 걸어서 여기에 걸, 걸친 다음에 앞으로 가면서 이렇게 도끼처럼 생긴 거는요 전진형이기 때문에 앞으로 가시고요. 깔꾸리처럼 휜 거는, 어, 후진형이 되겠습니다. 후진형은 뒤로 가면서 이렇게 하셔야 되고, 요건 전진형이니까 이렇게 앞으로 가면서 이렇게 걸고 이렇게 가, 밀면서 가시면 됩니다. 아, 의외로 캔오프너를 사용할 일이 없어서 그러는지 이거를 사용을 못 하시는 분이 많더라고요. 특히 젊으신 분들, 저처럼 그래도 오십 대 이런 분들은 어릴 때 통조림이 원터치캔이 나오기 전에 다, 어, 사용을 해보셔서 저런, 어, 저희 어릴 때 뭐 일본말을 써서 죄송하지만 깡길이라고 불렀는데요. 이 캔오프너를 그때는 통조림을 다 이런 식으로 땄었습니다. 예, 원터치캔이 없던 시절이라. 예, 이렇게 해서 캔오프너로 이쪽을 따게 되면 여기도 물론 부상 우려는 있겠지만 뚜껑이 아까처럼 완전히 이렇게 띄어지는 게 아니기 때문에 접었다 폈다 할 수 있어서 저는 먹고 나서 보관하기 위한, 어, 그런 거를 대비해서 일부러 이렇게 개봉을 하고 있습니다. 근데 뭐 사실은 멀티툴 있으니까 재미삼아 따는 거고요. 사실은 그렇습니다. 그리고 여러분들에게 보여드리기 위해서 캔 오프너의 용도를 보여드리기 위해서 사실 그렇게 하고 있습니다. 예, 괜히 뭐 쓸데없는 말씀드린 것 같은데요. 어, 참고적으로 캔 오프너 사용법 알아두셨으면 좋겠습니다. 예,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